네, 안녕하십니까. 동지형티비의 이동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동슐랭, 동슐랭가이드 그 첫 번째 시간 준비했습니다. 아, 오늘 갈 곳은 동슐랭 가이드에서 무려 쓰리 스타를 받은 그 첫 번째 집인데요. 첫 번째 시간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어, 특별한 곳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대구에서 오마카세로는 이 집이 아마 제일 잘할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미슐랭 같은 경우에 이제 쓰리 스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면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. 뭐 이 집을 가기 위해서 그 나라를 방문해도 좋다. 네, 이 동슐랭가이드 쓰리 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, 이 집을 가기 위해서 이 지역을 방문해도 좋다라는 뜻의 쓰리 스타입니다. 그래서 이 집은 완벽한 게 가성비도 정말 좋지만 맛도 진짜 있고 스시 오마카세의 필수인 재료 손질이 정말 예술입니다. 재료 하나하나가 정말 정성 들여서 이 셰프님이 손질을 하셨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고고. 네, 어, 여기는 대구에 있는 종로라는 곳입니다. 종로라는 곳이고, 어, 이곳에 위치한 스시집이고요. 음, <coughs> 이제 곧 도착합니다. 저희가 오늘 갈 곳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이런 데부터 오자고 그랬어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당.
정말요? 별로 연락이 없어.
음.
연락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는 지웠나 봐요, 저거를.
에이, 설마.
아니야, 진짜야. 그래가지고 몇 달 전에 김규 교수한테 가서 이거 김규 교수한테 물어봤대.
음.
지인이 알아서, 알아서, 알아서 해결하라고.
맛있어. 음, 부드러워.
했는데 연락이 없더라고. 그래서, 그래서 벗어놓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와가지고 막 뭐라고 하는 거야. 얼어서 같이 못 다니겠대. 그래서.
남편이 뭐라 그러겠네.
땀 냄새 나니 뭐 냄새 나니 먹으라고.
그게 아니고
어, 또 지각하셨네, 또.
어제 그걸 입고 저기 뭐야 스크린 쳤잖아, 스크린.
대박이다.
아, 골프 쳤어요? 그럼 여름에.
패셔니스트야, 패셔니스트.
맛있잖아요.
아야, 맛있네.
맛있죠?
일을 안 했어?
식당 잘 예?
일을 안 했어.
미국에 일 있어야 가죠. 일 없는데.
일을 만들어서 하는 곳이야.
예?
나 언제 잘릴지 몰라.
아, 왜 또 그래?
아, 진짜야.
거기서 무조건.
언제 잘릴지 모르는.
나는 시켜서 그냥 해. 아무 생각 없이.
음.
그때는 그런 공 그렇게 생각할 그.
음.
예, 채점은 다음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.
엄청 잘 나가겠네.
그래서 내가, 내가 그래서 물어봤어.
이거 뭔가요?
모르겠다고.
이건 참치
그냥 한국 사람
혹시 김상범이라고 물어봤어.
붉은 음.
김상범?
누구래?
거기서 이백스
건데?
지렸어.
이백스에 한국 사람 얼마나 많은데.
몇 명이나?
너무너무 많아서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널린 게 한국 사람.
이거 엔조는 아마 이백이었나?
감사합니다.
네.
이백 이백.
이백.
못 먹겠다 저거는.
그런다고 확인해봤더니 기계라고 기계라고 찾아봤는데 없더라고.
그래, 거기 가깝게 나오는 집도 있는데.
단맛이 어디서 이렇게 쫙 올라오지?
봤어요. 근데 둘이서 차에서 얘기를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제일 좋아하는 거.
음, 음.
갔더니 얘기를 하더라고. 진짜로.
지렸어.
맞아요. 나 그래서 들었어. 안홍복 교수님이 이천팔백 만들었는데 자기 꼴찌였다고.
됐어요? 꼴찌인데 꼴찌
자기 봉사 점수도 되게 높고
단새우 이거 한 백 마리 사가지고
교육 점수도 높고 그래갖고 같이 되는 거라고.
반세입니다.
먹고 싶다.
그렇게 했으면 비행기 하나 보내주지. 왜 이렇게 박하게 그래요.
이런 좋겠다. 난 한 게 없어요.
지금 부산에 사시는 거 이제 조금 이제 오래.
좋아.
에이비씨가 아니라 뭐 A, 뭐 X, Z 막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어, 냄새.
그럼 과목이 계속 새로운 거를 가르쳐야 되는 상황이
아니, 우담에서 너무 좋아.
뭐
좋다.
마케팅 수업이에요?
마케팅이 아니라 이상한 수업이야. 좋은 수업도 아니고 이상한 거야. 근데 거기 늘어나.
나도 코로나 때문에 거기서
코로나 합질자던데?
그래서 그때 얘기를 하고 하더라고.
풀인 것 같은데. 부산으로 갈 사람들도 포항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. 관광객들 위.
그것 때문에 얼마나 그 뒤에가 여러 가지 꼬였는지 그게 안 되는 거야.
그랬구나. 아이고.
그래서 거의 육 개월 동안 교무청장이나 교무처장.
퍼스트 같이 가면 팔십육 퍼센트를 준다는 거야.
그래서 얼마나
그렇게 해서 아, 미치겠다. 우리는 우리는 그것도 아니잖아. 관심도 없고 아무것도.
정말 중요하니까.
십억, 십억, 십억
네. 다른 거 별로 초, 초기 감이 되는 거 먼저 채워드릴게요.
이천사 년부터
음.
장보고
이렇게 하고 이 표를 뽑아야
음.
이거 내 진짜 얼마 황당했는지 알아.
되니까 표를 밖에 있다가 이거 이거 표 뽑고 있는데 가가지고 올라가려고
사대돈 사대놓고 이 갔는
뭐 그래도 잘
텃세 맞는 것 같아.
딱 보기 대구 참네 싶어가지고 끌고 간 거지.
근데 좀 제가 연대를 나왔거든요. 제가 어떤 면에서
아빠로서 남편 남편으로서.
아빠로서 딸이 이쁘니까. 아, 저 하는 것이 이상한.
아 보세요. 저기 뭐냐 대전 대전 교수는 풀은 아예 안 붙어 그냥
아예 안 먹는 줄 알고.
네, 전복 네, 밑에 내장 소스도 같이 있습니다.
그 교수님이
내장.
네, 뭐 밥하고 이렇게 좀 같이 드셔도 괜찮을 겁니다.
방송 교수님하고 술 안 먹으니까 술값이 안 들어가. 아, 진짜로. 술값이 안 나와.
아니 근데 곽 교수님이 저기 술 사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와, 내장소스 진짜 고소하다.
안 사줘요. 잘 모르시네.
아니에요? 아니었어요?
그 양반이 자산을 막 다 그냥 양반인데.
그렇게 선전을 해요.
음.
한다니까요. 핸드폰으로 안 되니까 명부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었냐면 논문 논문을 막.
소통의 정세.
진짜요?
아, 그 양반은 한번 저기 뭐냐 했다고
여보.
너는 매일 매일 먹어본다던데.
그 하고 다니면 또라이.
대구?
아, 그래서 술 드신다는 거나
아, 옛날 이해해 주려고 그랬는데 그날은
굉장히 예민해.
대구 완전 사람 개 터질 것 같은데.
근데 거기는
매출은, 매출은 모르겠지만. 근데 거기 이 근데 이 매장은 구경 갔다가
왜 먹었어?
사장은 목적이 문제가 아니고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담고 있어요, 저
그건 아니에요.
마키.
네, 저는 그걸 좀 그래. 항상 똑같은 내용인데 많이 바뀔 때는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
남사 뭘 하는?
이제 공무원이니까.
교수들끼리.
저는 비오고 일요일도 비 오고 월요일도 수요일 또 비 오고.
그때 우리 다 있었잖아. 임병철 교수도 있고 다 있었는데.
윤철, 윤영철 교수님 그때
인터뷰도 했고.
응?
원래, 원래 오시, 오는 그 멤버가 아니었어.
응, 응.
가격이 이거밖에 안 돼. 분의 가격이 놀랍게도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. 보통 오마카세 가격이 한 십오만 원에서 십만 원 좀 넘고 그런 걸로 보면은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인데 구성이 정말 알차고 맛도 진짜 막 맛있고, 스시 중에 일 등 이런 게 아니라 그 대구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여기가 거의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탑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꼭 한번 여기 와보시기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